제주 서귀포시 성산일출봉은 높이가 백팔십 미터라고 합니다. 제주특별자치도 동쪽에 돌출한 성산반도 끝머리에 있는데요. 이곳은 해돋이가 유명한 일출봉이라고 하네요. 오래전에 이곳을 다녀간 적이 있는데요. 그때는 입장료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런데 근래에 보니까, 어, 무료 구간과 유료 구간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음, 저희는 무료 구간으로 가려고 선택을 했습니다. 바로 왼쪽으로 가면 무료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걸어가는데 해안가 밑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더라고요. 조금 경사가 있긴 하지만 나름 걸을만 했고요. 그 아래로 내려가니까 해녀들이 싱싱한 해산물을 팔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 싱싱하고 맛있는 해산물을 먹고자 주문을 했습니다. 준비해 주시는 동안 인증사진 몇 컷 찍어봅니다. 와, 굉장히 숙달된 저 노련한 솜씨가 와, 안 찍을 수가 없네요.
작은 거. 계산해 주세요.
빨리 먹고 싶은 마음에 조금 재촉을 했죠.
오만 원짜리. 아, 예, 예.
하지만 재촉한다고 되는 건 아니죠. 와, 굉장히 싱싱해 보이죠?
하나에 올려놓은 게 삼만 원. 이거는 얼마짜리인지 몰라.
이제 전복까지.
삼만 원.
와, 집에서 하면 저렇게 다듬을 수가 없는데, 아, 역시 신기하더라고요.
그거, 어? 예, 또 거.
음, 저 전복, 오독오독 씹히는 저 맛.
잘 보시고 가져가세요.
멍게의 향기로운 저 향. 와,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도네요. 소라의 쫀득함. 저희는 이 세 가지를 주문했습니다. 미역을 주시길래 소라와 전복과 미역과 삼합으로 하니까 맛있더라고요. 잠시 후 해녀들의 공연이 있어서 잠시 감상해 보겠습니다.
지금 해녀분들이 입고 있는 이 옷차림은 소중기라고.
비어도 사나 비어도 사나 비어도 사나 도라지 섬에 도라지 섬에 허구나 굴무나 허구나 훌무나 굴지를 하여 굴지를 하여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제 성산을 내려가려고 합니다. 내려가는 중에 전망대에서 바라보니까 해안도로와 바다 그리고 성산까지 한눈에 바라볼 수 있어서 무료 구간이지만 아주 뜻깊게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당연히 눈도 행복했지만 오늘은 입도 행복했고 귀까지 행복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왔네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